그리고 이렇게 당길 거예요. 자,
여러분 안녕! 원래 이건 컨텐츠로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부상이 너무 오래 가고 있어서 컨텐츠로 이건 찍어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들고 왔습니다. 뭐냐면 2달 전에 제가 이제 태국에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이제 거기 방콕에서 아로마 겸 타이 마사지를 받았는데 그게 문제가 됐습니다. 너무 아로마 마사지만 받으면 너무 강도가 약해서 타이 마사지도 같이 겸해서 있는 코스를 받았는데 타이 마사지에서 이렇게 뼈 뚝뚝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또 허리도 이렇게 뒤로 빡 꺾는 그런 동작이 있거든요. 아, 그냥 이거는 패스해달라고 할까 말까 하다가, 왜냐면 잘못 받으면 진짜 좀 타이 마사지가 부상을 야기할 수 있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패스를 할까 하다가 그냥 한 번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했는데 그게 결국에는 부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운동을 하면서 다른 운동도 다 괜찮은데 이 lat pulldown 자세에서 이제 이렇게 가슴을 열면서 운동을 하잖아요. 이게 위에서 아래로 내리 찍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동작을 할 때 허리 통증이 이제 생겨서 운동을 약간 할 수 없는 정도더라고요. 소염 진통제를 먹고 그럼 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2달이 다 돼가는 시점에서도 안 나아가지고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기 위해서 일단 병원에 가려고 합니다. 병원에 왔어요. 대기 중. 바로 엑스레이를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 근육이 아마 많이 놀랐을 거예요. 뼈랑 뼈 사이에서 나오는 이 노란색이 신경이거든요. 그 신경들도 가끔 붓게 되면은 통증이 오래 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지금 현재 그런 상태로 보여지고요. 흉추도 아주 모양 괜찮고 다 좋으십니다.
골반도 좋나요?
네네, 좋으십니다. 그것도.
추워. 지난번에 병원 갔는데 사실 엑스레이 상으로는 딱히 큰 문제가 발견되지 않는데 계속 통증이 여전해서 제가 아플 때마다 <laughs> 찾아오는 선생님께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속근육이 다친 것 같아서 케어를 오늘 받아보려고요. 아, 다들 마사지 조심히 받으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엑스레이 찍었는데 엑스레이 상으로는 별로 이제 문제가 안 나왔어요. 이제 lat pulldown 할 때 통증이 계속돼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마사지 받다가 허리를 너무 펴거나 이게 뒤틀리면은 나 이거 계속 회전되면 큰일 나 하면서 보호한다고 방귀 전에 엄청 세게 걸려버리면 그 근육도 기능을 넣어줘서 정상 역할을 하게 좀 살려야 될 거예요.
등 운동을 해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우와.
하체 파트 살짝 더 위주로 할 거예요. 맨 처음 장요근 먼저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 부분을 제가 찔러놓고, 자, 배로 호흡하면 이완되면서 쏙 들어가지거든요. 자, 이제 기능 넣을 거예요. 힘 빼고 가만히 있으시면 되세요. 자, 너희들 굳어있는 게 아니라 골반하고 허리를 굽혀주고 펴주고 분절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이렇게 기능을 넣어서 본래 역할을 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이제 바로 이어서 우리가 골반이 변형되면은 대퇴 부위 다리뼈에 있는 허벅지 근육들도 변형이 되겠죠? 굳어있는 게 아니라 무릎을 고정하고
오!
Oh my God, 어머니.
진짜 큰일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변 근육들이 이 허벅지 앞쪽근에서 직근, 골반 쪽 잡고 있는 근육을 할 건데 이것도 좀 중요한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다 굳어.
네. 항복!
여긴 근육이 여러 갈래로 지나가는 통로라서 할 수 있게 좀 회전을 시켜서 <laughs> 분리시켜 줄 거예요.
오, 전기가 없어. 오.
빼고 너희들 굳어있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굽혀주고 펴주고 그리고 분절시켜.
얘들아, 역할을 잘해봐.
그러게요. 역할 못하게 <laughs> 다 굳어있네요.
아, 오, 오, 무서워. 아, 아, 아파, 배 아파했어.
자, 살짝 너무 아파하니까 살짝만 풀어놓고 <laughs> 터치밖에 안 했어요.
으아.
자, 너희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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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야?
맞아, 중둔근이라고 거기를 할 거고 허리 뒤에 뭐 속근육 잡아주는 요방형근이랑 그럴 거예요.
네.
아예 힘 빼고 있으면 돼요. 자, 힘 빼고 빼고 옆에 엉덩이 앞섬유를 할 건데 터치만 했어요. 자, 너희들 굳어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런 기능을 해줘야 돼.
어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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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자, 중간 섬유 너희는 이렇게 옆으로 벌려주는 기능을 해줘야 돼.
Oh my God.
뒷섬유. 어이구, 이것도 또 그런데.
저 엉덩이가 엄청 굳었어요.
<laughs> 네, 이번에 허리 뒤에 속근육 할 거예요. 터치밖에 안 했어요. 너희 굳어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척추 사이사이를 분절시켜주는 역할을 해야 돼.
우와.
<laughs>
엄마.
여기서 장골을 늘려주고 뺐고, 자, 여기서 호흡하면은 이 뼈를 살짝만 밀고 여기서 배로 호흡해주면 돼요. 이렇게 놓고 제가 옆구리 여기를 요방형근을 컨택해서 이렇게 들어버릴 거예요.
아.
자, 이 상태에서 배로 호흡하면 돼요. 골반 아래까지. 맞아요. 요추 부분 골반을 제가 이렇게 이렇게 당길 거예요.
우와.
자, 이 상태에서 배로 호흡하면 돼요. 그리고 요추를 살짝 분절시킬게요. 장골에 제가 손 걸쳐놓고 밀고 당기고, 자, 배로 호흡 두 번. 응, 그렇죠. 한 번만 더. 그렇죠.
우와.
이런 식으로. 골반 장골 여기를 잡고, 근데 아파요 이거? 제가 이렇게 당겨요.
아.
골반 아래까지 호흡 더 넣어야 돼요. 마지막 한 번 분절시킬 거예요. 응.
와.
늑골하고 장골 여기 사이에 손을 넣어서 여기를 이렇게 후굴시키고 측골시키고 배로 호흡해야 돼요. 응, 그렇죠. 응. 분절 엄청 살짝. 응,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이게